안녕하세요. 호랑나비 다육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밤에 화분갈이 하려고 또 영상을 준비했네요. 여기 보면 제이드스타, 제이드스타. 아, 제이드스타가 좀 몸값이 있는 아이인데 요즘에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. 모란장이라서 저렴했는지 저는 그걸 모르겠는데 너무 튼실하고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모란장에서 아, 이런 군생들도 이제 많이 나와요. 그래서 너무 이뻐서 두 포트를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. 두 포트, 한 포트는 이제 캠핑장에 예, 심어놓고 한 포트는 또 여기 집에서 이쁜 모습을 보려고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카시오 적금. 카시오 적금이 이제 조금 자그마한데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데리고 왔고요. 또 이제 얘는 좀 독특해서 데리고 왔어요. 안드리안이라는 아이인데 약간 까무잡잡한 아이들이거든요. 이제 까무잡잡한 아이들이 건강해요. 그래서 이렇게 얘를 강남 농원에서 얘는 데리고 온 아이고요. 이제 얘는 음, 아우 이름이 안 떠오르네. 꽃안의 행복에서 얘를 데리고 왔습니다. 아, 얘는 그냥 농장에서 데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갈이를 한번 해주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네요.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한번 흙을 털어보겠습니다. 얘네들은 이제 빨간 포트가 아니고요. 이제 이런 그 검정 포트죠. 플라스틱 포트인데 예쁘네요. 이렇게 뿌리도 트시라고. 제가 캠핑장에 이제 카시오 적금이 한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가. 근데 하나는 너무 이렇게 옷 자라가지고 거림기가 있었는지 옷 자라서 금이 어디로 사라졌어요. 금이. 그래서 얘들은 너무 못 자라면 금이 없어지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집에서도 하나 키우려고 또 데리고 왔습니다. 얘는 안드리아라는 아이, 안드리아라는 아이. 또 처음 보는 아이인데 아 예뻐서 또 이렇게 데리고 왔네요.
아, 뿌리도, 얘도 뿌리도 튼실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아우, 예쁘네요. 얘도 예쁘고, 또 얘는 이제 제이드 스타, 제이드 스타라는 아이인데, 얘는 조금, 조금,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. 예, 뿌리가 그렇게 많이 튼튼하지는 않네요. 아무래도 농장에서 거름을 좀 많이 주어서 키우는 아이들이라 우리 애들이 이제 빨리 화분갈이를 해서 이 아이들을 이쁘게 키우는 게 그게 이 아이들한테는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아래가 보면 잎장이 작은 잎장들이 있잖아요. 이렇게 작은 잎장들, 이렇게 작은 잎장들이 이게 이제 잎꽂이로 어, 한 건지 적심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잎꽂이로 한 거, 한 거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, 이 아래 잎장들은 조금 이렇게 떼어줘야 돼요. 잎장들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떼어주고, 얘네들은 또 잎꽂이도 돼요. 잎꽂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정도만 흙을 이렇게 잘 털었습니다. 굉장히 예쁘네요. 이렇게 흙을 털었고요. 여기다는 이제 카시오적금 이거를 심어주려고 그래요. 이 화분에다가. 아, 화분 예쁘죠? 아, 색감도 예쁘고, 여기 미리 깔아놨습니다. 중간 마사를. 저는 이렇게 상토를 조금 넣어주고요. 가운데에다가 제가 이제 이 흙을 배합할 때, 에, 배합할 때 계피가루를 아예 좀 넣었어요. 제가 계피를 이제 빵 거는 거를 가루가 아니고 약간 좀, 예, 마사, 가는 마사 정도 제가 그렇게, 예, 빻아서 아예 여기다가 섞어 놨었어요. 그래서 중간 마사 이렇게 올려주고요.
예쁘네요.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, 또 이제 이 화분에는 아, 이 아이를 심어주려고요. 안드, 안드리안이라는 이 아이를 여기다가 심어주겠습니다. 또 흙을 담고요. 여기도 또 상토를 조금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심어주고, 화분갈이는 언제나 재밌게 또 뚝딱뚝딱 그렇게 하죠. 그렇게 해도 이 아이들을 꼼꼼하게 또 이렇게 심어줍니다. 아, 예쁘네요. 아, 이렇게 창 종류가 이쁘기는 이뻐. 아, 예쁘다. 그리고 중간 마사를 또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아이고, 또 불이 꺼졌어요. 밤에 또 이렇게 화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자연으로 시간이 되면 불이 꺼지더라고요. 그냥 키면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요즘에 아파트는 이렇게 시스템이 그렇게 돼, 되어 있어요. 불이 꺼지게끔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. 아, 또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제 얘는 이 화분에다가, 아, 화분 멋지죠? 지난번에 제가 언박싱 했던 화분이거든요. 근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화분에다도 역시 이렇게 깔았습니다. 흙을 담고, 저는 창이 심, 창을 심는 게 더 빠르고 좋은 것 같아요. 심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상토를 좀 올렸고요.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. 이제 얘네들이 크면 이제 너무 크지 않게끔 키워야 되겠죠? 환경에 맞게 이 아가들을 이쁘게. 저희는 조금 환경이 안 맞기 때문에 사실 집에서는 이제 다육이를 안 키우고 캠핑장에서만 키워야 되겠, 키워야 되겠다 하고 제가 캠핑장으로 갔거든요. 그런데 아, 한 일 년 정도 이제 집에 아주 없는 건 아니고 몇 달, 이제 한 건 이십 개 정도가 집에다 놓고 이제 아이들을 보고 있었는데요. 또 이 아이들을 집에서도 봐야 되는데 아이들이 없어서 제가 이제 영상을 또 담으면서 아, 가격도 저렴하고 또 이쁘고 그런 아이들을 또 이렇게 데려오게 되네요. 근데 데려올 때는 왜 이렇게 기쁜지, 또 화분갈이 할 때는 더 기쁘고, 또 이쁘게 자라는 모습을 보면 또 더 이쁘고, 이런 똑같은 마음이겠죠? 이렇게 화분갈이를 했습니다. 제이스타 이렇게 화분갈이를 해줬어요. 자, 얘는 카시오적금, 얘는 아드리안이라는 이 아이를 이렇게 화분갈이를 했습니다. 이 세 아이를 또 이렇게 화분갈이를 했어요. 이쁘죠? 이렇게 카시오적금, 또 얘는 제이드스타. 아우, 너무 예쁘네요. 얘는 아드리안이라는 아이예요. 이렇게 세 아이를 제가 이렇게 밤에 또 이렇게 화분갈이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호랑나비 다육이었습니다.